오늘은 닭 염통구이. 이게 닭 염통이야. 심장 5, 40, 50, 60, 70, 80, 90, 100, 100마리는 넘겠다. 어휴, 잔인해, 씨.
예상한 대로군.
닭염통 손질할 때는 이렇게 좀 기름 뭉쳐있는 부분 있잖아. 그거만 가위로 이렇게 잘라줘. 막 다 깨끗하게 자를 필요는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에 넣고 반띵. 이렇게 벌어지게끔. 염통 꼬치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. 가운데다 놓고 가위로 뚫려 그냥. 아, 이걸 언제 다 해 또.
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다 했어, 다 했어. 이제 이거를 씻어서 나는 그냥 물로만 씻어가지고 먹을 건데, 아, 이거 냄새 나면 어떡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먹는 거 봐봐 그래갖고 내가 냄새가 난다고 하면 소주를 좀 담가 놓고 하던가. 이게 여기 지금 회색불 있잖아. 이게 이제 끝까지 올라와야 돼. 이렇게 딱 다 벌어지게끔. 그래야지 안에까지 다 익지. 이렇게 먹는 거야. 나 술 좀 갖고 올게. 여기다가 소금을 뿌려도 되는데 나는 그냥 찍어 먹을 거야. 냄새 죽이네. 이게 좀 귀찮기는 해. 약간 좀 지랄스럽지. 이거 일일이 다 펼쳐가면서. 짠! 뭔가 다 익었어. 고소하다. 부드럽고 맛있다. 냄새 안 나. 왜? 2점. 헉! 생각해보니까 지금 쟤네 먹고 있는 거야. 대박. 맛있다. 이거 엔간해서 혼자 100마리 다 먹겠는데? <laughs> 우리 아빠가 지금 준비 딱 하기 직전이야 지금. <laughs> 아, 짜증나. 한 5분만 있다 그래. 배고플 리가 없는데. 분명히 아까 꽈배기를, 이거 꼬치집 가면은 염통 꼬치 주잖아. 그거랑 똑같은 거야. 근데 양념이 안 된 것 뿐이지. 나는 원래 모든 걸 양념 안 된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아, 하나가 딱 너무 작아. 두 개씩은 먹어야지.
아, 맛있다. 병어회. 아유, 회가 맛있네.
진짜?
응.
회가 맛있더라.
응. 나 아까 여기 앉다가 여기 칼 여기 이렇게 써갖고 나 똥꼬 찔리는 줄 알았어.
보고 앉아야지.
못 봤지?
근데 잘못이지.
어머, 염통 초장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.
그치?
어.
뭐 양념이 별거니 그런 거지.
맛있다. 나 고삐리 때 아빠가 포장마차 데리고 가서 소주 그냥 한 병씩 시켜줘갖고 그냥 다 나왔네 그러면. 아, 이걸 왜 찍어? 나 이거 원래 찍을 생각 없는데 그냥 또 키네. 양이 부족하니까 소세지를 좀 넣어줘. 굴소스. 그냥 이렇게도 먹을 수 있다 이런 거. 염통 볶음밥. 문어도 있길래 문어도 넣을까 하다가 아니 아침이라 귀찮아서 그냥 뺐어. 이것도 안 찍으려다가 씨, 먹는 도중에 또 켰네. 염통. 이게 염통에 양념이 안 돼가지고 강한 맛이 없어가지고 식감은 부드럽고 맛은 거의 없고 소세지가 맛있네.